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최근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가 정치 일선에 복귀를 하겠다는 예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이렇게 되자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지하는 극우 보수주의자들이 또다시 한동훈 대표를 배신자라고 하면서 비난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과연 배신자일까요? 지금 대한민국의 배신자 정치인 일 호는 유승민, 배신자 정치인 이 호는 한동훈 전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두 정치인이 정말 배신자일까요? 정말 배신자일까요? 배신자 맞습니까? 이들이 배신자였다면, 이들이 배신자였다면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지 않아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왜 계엄을 선포해야만 했을까요? 물론 여의도 정치를 비판하고 있습니다만 여의도 정치를 제대로 이끌어가지 못한 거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생각과 그의 정치 철학이 결국 계엄을 선포했고 지금 탄핵 위기에 서 있는 겁니다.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을 당했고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탄핵 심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두 정치인으로부터, 두 대통령으로부터 배신자라는 그러한 프레임에 누명을 쓰고 있는 유승민 대통령은 문고리 삼인방, 이 문고리 삼인방을 지휘하고 지배하고 있던 최순실에 의해서, 즉 비선 라인에 의해서 지배를 받았고 가스라이팅을 받았고 결국 탄핵으로 쫓겨나는 그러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만약 그때 유승민 대통령, 유승민 의원의 충언을 들었다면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을까 하는 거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승민 의원 본인의 손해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옳은 소리를 했던 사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유승민 대통령을 배신자 프레임으로 몰면서 비선 라인 간신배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본인 나쁜 생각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단 한 푼도 본인을 위해서 부정한 부정축재하지 않았다고 저 또한 믿고 있습니다. 다만 본인이 주변 사람들을 잘 관리 못하고 누구의 말이 본인을 위해서 하는 말인지 진정성 있는 말을 분석하고 분별하지 못한 것으로부터는 불행한 대통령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본인 자체가 나쁘고 껌껌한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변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잘 보좌하지 못함으로써 이런 불행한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물론 궁극적으로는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 자체도 물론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이지만 윤석열 대통령 문제 또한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불행한 결과를 가져오는 그 결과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를 중심으로 이 비선 라인, 즉 간신들이 에워싸면서 윤석열 대통령 본인은 본인을 위해서 부정축재하거나 비리를 저지르거나 이런 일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결국 탄핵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모릅니다. 여러분들 간신과 충신을 어떻게 구별하세요? 옳은 사리를 하는 사람이 배신자이고 간신입니까? 자신의 손해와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도 대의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옳은 소리를 하는 사람이 배신자입니까? 이들이 배신자였다면 윤석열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거나 탄핵의 위험에 노출되지 않지 않았겠습니까? 결국 간신들, 꿀 빨아먹는, 이익이면 어디나 따라다니면서 간신 노릇하는 이들 때문에 결국 두 대통령은 탄핵되거나 탄핵 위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 요새 많이 들먹거리네요, 사람들이. 이순신 장군 또한 간신들의 모략에 의해서 그 전장에서 쫓겨났다 다시 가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왜구로부터 구한 사람이 바로 이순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순신 장군 얘기를 보면서도 무엇이 충신이고 무엇이 간신인지, 무엇이 배신자이고 무엇이 충신인지 구별할 수 없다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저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의 문자를 왜 씹었겠습니까?
정말 자기를 출세시켜주고 자기를 오늘에 있기까지 만들어준 윤석열 대통령이고 고맙고 감사한 마음은 사적인 문제고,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보수를 위해서 결코 김건희 여사한테, 김건희한테 무슨 여사 떼어버리겠습니다. 김건희한테 내가 휘둘리면 이 대한민국 미래는 힘들겠다, 어렵겠다 해서 김건희 문자를 씹은 것입니다. 그게 배신자입니까? 그게 배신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면 안 되는데 계엄을 했기 때문에 이 계엄은 불법이라고 가장 먼저 외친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그게 배신자입니까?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국민의힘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보수를 위해서 이것만은 안 된다, 이 길은 아니라고 외친 것이 그것이 배신자입니까? 자기 출세시켜줬다고 그 출세시킨 사람 앞에 가서 고분고분 꿀 빨아먹는 것이 충신입니까? 이거 왜 이럽니까? 도대체 이 배신자론으로 돈벌이하는 극우 유튜버들 말에 휘말려서 휘말려서 한동훈 전 대표를 배신자로 모는 여러분들, 정말 생각이 있는 사람들입니까? 내 생각을 가지고 내 판단을 가지고 살아야지 중간에 말에 휘둘려서 자기 돈벌이를 위해서 돈벌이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무조건 편들게 하는 이런 사람들 등에 업혀서 거기 돈 꽂아주고 슈퍼챗 쓰고 이러는 것이 정상적인 정상적인 사회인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기독교 목사 떼고 정치활동하라는 목사라는 타이틀을 이용해서 정치 세력화를 하거나 정치활동을 하는 이 목사들 말에 속아서 한동훈이나 유승민 같이 이렇게 바른 정치인들을 배신자 프레임에 몰아넣어서 뭐가 이로울 게 있습니까? 그것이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까? 물론 그 나라 정치 수준은 그 나라 국민들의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정치가 이렇게 이런 모습을 지금 하는 것이 정치인들만의 문제로 정치인들만 탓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이 어떤 판단을 하고 어떤 정치인이 올바른 정치인인가를 골라내고자 하는 그 노력을 본인 스스로 얼마나 하고 있는지 우리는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되돌아봐야 됐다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재명을 비난만 하면 보수가 살아나고 보수주의자입니까? 민주당만 욕하면 그것이 보수를 편드는 일이고 그것이 진정한 보수주의자입니까? 이 남을 비판하는 건 무능한 자들만 하는 겁니다. 무능한 자들이 주로 하는 짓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와 유승민 의원 같은 분이 나는 이 나라의 진정한 보수주의자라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가 보수가 어떻게 할 것이냐, 무슨 일을 해야지 대한민국의 보수가 바로 서고 보수가 제대로 정립될 것이냐 하는 것을 고민하고 그런 대안을 내놓는 사람이 진정한 보수주의자지, 이재명 욕하고 민주당 욕하고 비판만, 비판은 누구나 합니다. 투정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대안을 내놓는 사람이 진정한 보수주의자지, 이재명 욕하고 민주당 욕하는 것이 진정한 보수주의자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얼마나 소화적인 생각인지 한번 되돌아봐야 된다. 저 욕먹어도 좋습니다. 결코 진정한 보수주의자들은 편가르기 하지 않습니다. 실력 있는 보수주의자들이라면 통합할 수 있고 같이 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지, 결국 상대방 욕해서 돈 버는 수단으로 이용하는 그런 짓거리, 나쁜 짓거리 하지 않습니다.